네, 어, 소설 원작과 뮤지컬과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 세가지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은 어, 소설 원작에서는 그 주인공 버들을 중심으로 한 서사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, 어, 저희 이 뮤지컬 안에서는 버들의 친구인 송화와, 아니, 송화와 홍주의 이야기를 조금 더 부각시켜서 세 소녀의 연대에 초점을 맞추려고 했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그, 그 소설 원작에서는 펄이 그 에피소드, 그러니까 에필로그처럼 뒷부분에 잠깐 등장을 하는데, 어, 이 이야기를 끌고 나가는 화자로서 그녀를 이제 펄을 중심에 두고, 어, 이 다음 이전 세대를 이해하고 또 화해하는 역할로, 어, 펄을 그런 서사를 끌고 가는 그런 화자의 역할로 만들었고요. 아, 세 번째는 그 소설 원작에서는 그 역사적인 고증을 많이 통해서 이렇게 쓰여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, 음, 이렇게 좀 매력적인 남성 캐릭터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, 어, 이 남성 캐릭터들을 좀 멋지게 만들기 위해서 태환이를 좀 더 낭만적인 그런 인물들로 만들었고, 그리고 소설 원작에 없었던 준혁이라는 인물을 등장시켜서 송화와 좀 뜨거운 사랑을 나누는 그런 인물로 좀 만들려고 했었습니다. 정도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.
네, 말씀 감사합니다.